한국 대중음악계가 한층 더 뜨겁게 달아오른 밤이었습니다. 먼저 트로트 가수 박지현 이 열정을 불태운 현역 가왕 준결승전 무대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히 경쟁으로 치닫는 경연이 아니라 출연자들이 자신의 노래와 이야기를 마음껏 펼쳐 보이며 관객과 소통하는 축제와도 같은 자리였다고 하는데요. 방송가의 베테랑 MC 신동엽은 무대가 시작되기 전부터 박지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소중한 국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는 박지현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문화적 정체성을 진정성 있게 보여주는 예술가들에 대한 존중이 깃든 표현이었습니다. 화려한 조명 속에서 등장한 박지현은 깔끔한 무대 의상과 흔들림 없는 자신감으로 첫 음을 뱉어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절묘하게 뒤섞인 그의 트로트는 이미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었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가슴에 저릿하게 와닿는 감정 전달력까지 더해져 한층 진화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박지현 특유의 강렬하면서도 섬세한 보이스가 무대를 가득 채우는 순간 청중은 숨죽인 채 그의 노래에 빠져들었죠. 격정적으로 이어지는 곡 전개와 시원스러운 고음, 깊은 멜로디 라인은 역시 박지현이라는 탄성을 절로 뽑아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공연장 곳곳에서는 크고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고 심사위원들 역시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들은 박지현의 실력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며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를 이끌어 갈 스타라는 반응까지 내놓았는데요. 관객들의 열광적인 환호와 함께 박지현은 고개를 숙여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 모습에서는 겸손함과 동시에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존중이 느껴졌습니다. 현장을 지켜본 이들은 단지 경쟁을 넘어 한국 음악 문화의 장엄한 축제를 보는 듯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특히 이번 현역 가왕 준결승 무대는 박지현의 경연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트로트가 과거에는 다소 구식이라는 편견을 받기도 했으나 박지현과 같은 젊은 세대 가수들의 노력 덕에 이제는 시대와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적인 장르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죠. 박지현은 직접 노래 선택부터 무대 구성까지 세심히 신경 쓰며 한국의 전통적 정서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최대치로 살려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지키고 싶어하는 이들에게 큰 희망이 되었을 뿐 아니라 박지현 특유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가 가진 파급력을 여실히 증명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박지현은 무대 뒤 인터뷰에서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선배님들과 팬들의 응원 덕분에 매일 성장하고 있다. 트로트가 소중한 유산임을 증명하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겸손함과 책임감 덕분에 그는 이미 차세대 트로트 주자이자 젊은 예술가들이 닮고 싶어하는 롤 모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개인의 실력을 돋보이게 하는 동시에 한국의 전통 음악이 계속해서 진화하고 발전할 수 있음을 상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한편 박지현의 소식으로 활기가 넘쳤던 그 밤, 뜻밖의 다른 뉴스가 동시에 전해지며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새벽 무렵 대한민국의 인기 가수로 잘 알려진 임영웅의 거주지 인근 아파트 단지에서 화재 소동이 벌어져 소방차와 구급차, 그리고 경찰차까지 출동하는 긴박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현장에 있던 주민들의 목격담에 따르면 불길 자체는 크게 번지지 않았으나 3층 한 세대에서 연기가 뿜어져 나오면서 단지 내 곳곳에 경보가 울렸고 일부 주민들은 대피를 하는 소동을 겪었다고 합니다. 소방당국의 조사 결과 화재 원인은 인덕션 전기레인지가 켜진 채 방치되어 있었던 부주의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인명피해는 전혀 없었고 재산상 피해 역시 크지 않아 곧바로 진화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워낙 새벽 시간이었고 경보음과 출동 차량의 사이렌이 크게 울려 퍼지다 보니 한순간에 아파트 단지 전체가 뒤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사람들의 관심이 쏠린 이유는 이곳이 임영웅이 거주하는 고급 아파트 단지였기 때문입니다. 이에 임영웅의 집에서 불이 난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빠르게 퍼지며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걱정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임영웅은 해당 시각의 촬영 스케줄 관계로 집에 없었고 불이 발생한 층도 그의 거주 세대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사자와 가까운 주변인들이 한때 큰 놀람에 휩싸였다고 하네요. 임영웅의 어머니는 새벽 시간에 갑작스런 연락을 받고 우리 아들이 다치거나 무슨 일을 당한 건 아닌지 라며 크게 걱정했지만 이내 아들이 외출 중이라는 사실을 알고 한시름 놓을 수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스케줄을 마친 뒤 귀가 소식을 들은 임영웅은 아파트에 불이 났다기에 너무 놀랐다. 피해가 크지 않다니 다행이라며 안도의 마음을 내비쳤다고 하네요. 그의 팬들 역시 불상사가 생겼다는 소식을 접하고는 순식간에 가슴을 졸였지만 다행히 큰 사고 없이 마무리되어 모두가 안도했다는 후문입니다. 소방당국과 관리사무소 측은 이번 일을 계기로 주민들이 화재 예방에 더 주의를 기울이도록 안내하고 재발 방지책을 논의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흔히 전기레인지를 사용하다가 잠시 깜빡하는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으나 조금만 부주의해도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한 사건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파트 내 소방안전시설의 상태가 좋아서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다고 하니 이를 계기로 많은 사람들이 집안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게 된 듯합니다. 한편 임영웅의 스케줄이 화재 소식을 듣고도 취소되지 않고 그대로 진행되었다고 전해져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유명인의 거주지에서 발생한 화재였던 만큼 언론의 관심이 집중되긴 했지만 본인은 사고와 직접적인 연관이 전혀 없었기에 일정을 차질 없이 소화했다는 것이죠. 이 일을 알게 된 팬들은 SNS를 통해 영웅님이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라며 안도감을 표했고, 임영웅과 그의 가족들에게도 놀란 가슴을 잘 추스르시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처럼 한편에서는 한국 전통 음악을 빛내는 무대가 펼쳐졌고, 다른 한편에서는 한밤중에 아찔한 화재 소식이 전해져 긴장과 안도의 한숨이 교차한 밤이었습니다. 박지현 이 현역 가왕 무대를 통해 보여준 감동은 트로트의 가치를 다시금 부각시켰고, 또 다른 음악 애호가들에게도 우리 전통이 이렇게나 새롭고 매력적이구나라는 깨달음을 안겨주었습니다. 동시에 임영웅의 아파트 화재 소동은 유명인을 둘러싼 이슈가 얼마나 빠르게 퍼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놀라고 걱정하는지를 잘 보여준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 두 이야기 모두 무사히 잘 마무리되었다는 사실이 가장 다행스러운 부분이겠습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박수갈채 속에서 아름답게 끝이 났고, 임영웅이 사는 아파트의 화재도 별다른 피해 없이 진화되었습니다. 덕분에 대중은 한쪽으로는 공연의 열기와 예술적 감동을 만끽했으며, 다른 한쪽으로는 불안감을 안도감으로 덮으며 한숨 돌릴 수 있었지요. 앞으로도 박지현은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발산하며 성장을 거듭할 것이고, 임영웅 역시 큰 우려 없이 다음 스케줄들을 차질 없이 소화하며 팬들을 만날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한국 음악계를 풍성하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점이 다시금 드러난 하루였습니다. 한 사람은 무대 위에서 국보급 가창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았고, 또 한 사람은 예상치 못한 사건 속에서도 무탈함을 증명하며 팬들의 응원을 확인했습니다. 이 날의 에피소드들은 결코 잊히지 않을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음악으로 감동을 주는 박지현의 존재감은 더 넓은 무대를 향해 뻗어나갈 것이며, 임영웅이 겪은 작은 소동은 더 안전한 일상을 지키기 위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겠죠. 무엇보다도 두 아티스트가 모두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이 확실해진 순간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펼쳐질 이들의 행보가 어떤 이야기로 이어질지 대중은 기대 어린 눈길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국 음악 문화의 또 다른 이정표가 될 현역 가왕의 결승전과 새로운 활동을 예고한 가수 임영웅의 다가올 스케줄 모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어 발전해가는 음악 현장 속에서 가수들은 자신의 열정을 작품으로 피워내고 팬들은 아낌없는 응원으로 화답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트로트와 다양한 장르가 나아갈 길은 더욱 다채로워질 것이고, 박지현과 임영웅 같은 예술인들이 그 길을 이끄는 선두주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박지현 이 심사위원과 관객의 뜨거운 갈채를 이끌어냈듯 임영웅도 신속한 대응으로 큰 사고 없이 아찔한 상황을 넘긴 만큼 앞으로도 이들이 각자 영역에서 보여줄 활약은 의심할 여지 없이 눈부실 것입니다. 한국 음악계는 이렇게 하루하루 새로운 일들을 겪고 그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힘찬 노랫소리와 임영웅의 안전을 향한 사람들의 기도가 맞물린 이번 밤의 이야기는 음악과 일상의 유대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하나의 장면이 되었습니다.